어려움을 겪고 있을 정도로 많이 변하고 있어요. 자, 그럼 이제 바깥쪽으로 빠져나가는 변화구도 있잖아요.
자, 파울입니다. 바깥쪽 높게.
지금도 몸쪽에 높은 공을 원했지만 네일 선수가 반대쪽으로 던졌지만 공이 좀 몸쪽에서.
Timeless icon, the new Golf.
Volkswagen.
서픽 추천 조합 가이드. 먹고 싶은 메뉴 뒤에 서픽만 붙인다. pulled pork 바비큐 서픽이요. 빵, 치즈, 야채, 소스 잘 골라줄 거다.